저는 아이를 가질 수 없기에 아이가 있는 남자와 재혼을 했습니다. 종합검진하다 알게 되었고 알고는 총각에게 시집갈 수 없었기에 맞선을 봐서 결혼했습니다. 세월은 흘러 흘러 코 찔찔 흘리던 애기는 이제 성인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저는 약속을 지켰다 이겁니다. 결혼의 조건이란 건 별거 없었어요. 저는 빚 없고 직장 건실하면 오케이. 남편이 내세운 조건은 아이만 잘 키워주면 오케이. 시부모님 모시는 거나 돌봐드리는 걸로 스트레스 안 준다였고, 시부모님들도 저를 처음 본 날 아이만 잘 키워주면 된다. 우리는 신경 쓰지 마라. 너희들이 잘 사는지 몇 년 지켜보다 우리는 고향으로 가서 살란다 했었습니다. 살다 보니 그게 안 되더군요. 한 동네 살았기 때문에 일 있으면 부르고 전화 자주 안 드리면 은근 섭섭해하고요. 김장 때는 큰형님은 오시지도 않은데 저만 불려가서 3일 동안 김장 300포기를 했네요. 그 많은 김장 반은 형님네가 나머지 반은 친인척들 나눠주고 저는 딱 한 통 맛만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옛날 어른들에게는 아이 못 가지는 여자는 무시하고 업신여겨도 된다 생각하셨는지 몇십 년 살면서 보니 간혹 막말 시전에 큰며느리는 우쭈쭈 하면서 저는 막대하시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남편도 강요는 안 했지만 은근히 자기 부모에게 신경 좀 써줬으면 하는 눈치도 주더군요. 뭐 더 긴 얘기들은 이쯤에서 각설하고요. 평소 제가 돈 걱정을 하면 시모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무 돈돈거리면서 살지 마라. 내가 살아보니 돈이 다가 아니더라. 우리 죽고 나면 조금이나마 너희들한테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거 아니냐. 그러니 우리한테 잘해라. 시부모님이 대단한 재력가는 아닙니다. 재산이 3억 정도 됩니다. 시부모님 연세가 90 전후쯤 되세요. 얼마 전 자신들이 죽기 전에 재산 분배해야겠다고 하시더니 큰아들 집에 2억 5천, 우리 아이에게 5천 증여를 하셨어요. 남편과 저는 벙쪘습니다. 재산을 갈라준 것도 편파적이지만 그나마 5천도 남편에게 주면 제가 쓸까봐 손자에게 증여한 거예요. 남편은 내게 부끄럽고 미안하다 했고요. 처음에는 저도 좀 띠했는데 한편 생각해보니 이제는 내게 시부모 모시라거나 돌보라 하지 않을 테니 차라리 속 편다 생각했고요. 그렇게 생각하니 오히려 홀가분했어요. 그런데 지금 시모가 편찮으세요. 문제는 시부도 아주버님네도 저에게 시모를 돌봐달라 합니다. 당연 싫다고 했고요. 효도는 돈 준 자식에게 받으라 했어요. 그랬더니 너희들한테도 5천 줬지 않냐고. 네 자식이 받았으면 네가 받은 거나 똑같다. 그러니 와서 네 할 일 해라 하시고요. 아주버님네도 5천은 돈 아니냐고. 우리는 다른 지역에 살아서 오기 힘들다. 아버지가 계신데 우리가 어머니를 모셔가서 따로 떨어뜨려 놓을 수 없다. 나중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 혼자 남게 돼서 아프면 그때는 우리 차례라 생각하고 돌볼 테니 시모는 네가 돌봐라 하는 입장입니다.
남편은 모른 척하라고 합니다. 끝까지 저러면 아이한테 준 5천 돌려주라 할 거랍니다. 아이가 성인입니다. 돌려줄 리도 없고요. 여기서 제가 계속 모른 채 하면 아이에게 준 5천 달라 할 것 같고요. 그러면 계모년이라서 애 생각 안 한다 할 것 같네요. 이런 욕은 간당간당 들어왔기에 상처도 안 되고요. 저는 계속 모르쇠 할 겁니다. 제 고민은요. 제가 계속 이렇게 모르쇠 하다 보면 지금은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지만 혹시나 남편도 저를 원망할까봐 그건 좀 신경이 쓰이네요. 아이도 그럴 거고요. 여러분도 제가 시모를 돌봐야 한다 생각하시나요? 나중에 남편이 딴소리하면 보여주려 합니다.